나에게 고등학교란 땡땡이다. 왜냐하면
기회입니다.
창문입니다.
성장입니다.
토끼인 것 같습니다.
새로운 길입니다.
관심이라고 생각합니다.
협동이라고 생각합니다.
저에게 고등학자라는 화분이었는데요. 왜냐하면 이제 화분이 물을 줘야지 잘 자랄 수 있는 거잖아요. 이 고등학교가 고등학자라는 프로그램이 저에게 화분으로 작용해서 앞으로 배울 것들을 잘 이렇게 넣어 쑥쑥 넣어줘서 큰 예쁜 꽃을 피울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제 목표였습니다.
우리 함께 소통해요. 에너지가 느껴집니다요. 셋이 셋이합니다. 그 다음 넘어가실까요?
네,
서로의 학점 관리들을 믿고 답변을 적어주시고 좋겠습니다. 한 번에 학교 생활하시면서 지금부터 짧은 인터뷰 진행입니다. 캐릭터 경쟁만 그렇게 진행하시고 모든 구성원들이 왜 무주입니다 하시면 이왕이면 경남 고등 주시면 저희가 한쪽에다가.
자, 그러면 저희가 단계별로 진행되는 활동의 첫 번째 단계가 뭐죠? 따라해주세요. 들여다봄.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들이 의학 계열로 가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책을 고르던 중에 아픔이 길이 되려면, 뭐 우리 몸이 세계라면 이런 책을 보게 되었고, 어, 보는 순간 이게 의학적인 관련된 서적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질병을 앓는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지를 들여다보고 사회 구조의 문제점을 어, 이해하려고 하는 책이어서 어, 이 책으로 하면 굉장히 다양한 관점에서 아이들이 어, 세상에 대해서 바라보는 어떤 시각을 넓힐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선정하게 됐어요.
의료 불균형에 대해서 아주 공감 깊었습니다. 저희가 누구나 누리고 있는 의료가 누군가에게는 절대 누릴 수 없는 그런 의료일 수도 있다는 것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.
동성애자 쪽 관련 내용 해가지고 마지막에 이제 쏟아지는 비를 피할 수 없을 때는 함께 맞아야 한다라는 그 문구가 되게 인상 깊었는데요.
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책이 어떤 책이었는지 그리고 우리 사회가 어떤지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기 때문에 인상 깊었습니다.
그래서 합의할 내용은 열 가지.
어, 학생들이 우선 이 책을 읽고 어, 온종일 책 읽기를 했어요. 어, 이 책을 읽고 나서 그 다음에 비경쟁 토론을 통해서 그 책에 담겨져 있는 내용을 좀 더 깊게 들여다보고 어, 자신의 진로나 관심 분야에서 접근할 수 있는 우리 사회 구조적인 문제점이 뭔지를 들여다보고 어, 그 속에서 탐구 주제를 정하는데 그 탐구 주제가 어, 에스디지에스와 연관지어서 열일곱 가지 목표와 연관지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으로 어, 좀 안내를 했고요. 어, 그리고 나서 그 주제를 선정하고 실제로 다양한 방법으로 탐구 과정을 거치고 결과물로 만들어서 발표하는 그런 과정까지 어, 제가 기획을 한 겁니다.
어떤 감정이 동요된다. 총 몇 개? 두 개.
제 기억에서 제일 남는 활동은 이제 연결해봄 활동 중에 이제 감정 적는 활동이었는데요. 책 읽으면서 이제 아까 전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소수자들의 편에 서 계시는 분이 한 분이라도 더 계시는구나 하는 그런 마음에서 안도, 안도감이 들었고요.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책을 읽으면서 아, 이렇게 많은 일들이 언론에서 보도가 되고 또 내가 모르게 있었는데 왜 나는 이것을 알지 못했을까? 왜 나는 그분들의 편에 그렇게 당당하게 서지 못하였을까 하는 마음에서 안타까움이 들었습니다.
여러분들의 직접 경험이든 간접 경험담이 풍성히 보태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사례를 보태어서 좀 더 풍... 수건으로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왜냐하면 한 아무것도 못하는 한 생명체가 자신의 의도와 상관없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일은 정말 슬픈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지속가능 발전 목표라고 하는, 따라해주세요. 에스디지스. 지속가능 발전 목표 총 열일곱 가지 목표 가운데 여러분들이 주목하고 싶은 목표 하나를 초이스하셔서 그것의 구체적인 문제 상황을 찾고 탐구 질문을 만들어서 반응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,
제가 탐구해보고 싶었던 주제를 가지고 탐구하고 좀 더 심화적으로 알 수 있었던 것이 제일 기분 되게 인상이 깊었고, 이러한 활동을 통해서 제가 나중에 추후에 할 수 있는 활동들에 많은 영향을 줄 것 같아서 제일 인상이 깊었습니다.
이 책에 나와 있는 사회적 차별 이외에도 많은 사회적 차별이 있는데 다른 학생들이 조사한 내용을 따라서 그 사회적 차별에 대해서 자, 생, 친구들과 생각을 나누고 또 투표를 해서 자기 생각을 표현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았습니다.
답이 있는 질문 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이번 기회에 묻고 싶은 데이터. 등등등 다양하게 생각해 줄 수 있는 걸 스티커로 투표를 권하는 객관식 질문을 만들었고요. 조에 해당하는 이젤 앞에 서주십시오. 자, 각 조.
그저 K
여러분 다양한 아이
해석해봄을 통해서 아이들이 책에서 드러나 있는 문제가 아닌 본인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삶에 관심을 가지고 실제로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가 무엇인가, 또 뭐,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가, 내가 탐구해보고 싶은 내용은 과연 무엇인가를 들여다볼 수 있는 어, 좀 자신의 관점에서 해석해볼 수 있는 활동이었던 것 같아서 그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
결론은 봅시다. 개인의 봅시다. 아픔이 손가락에다가 연구 계획서를 재미 꿈꾸는 나의 미래 직업 적이고 체계적인 미래의 꿈 지금 예시 중에
그 실행하기 단계가 가장 기- 인상이 나빴는데, 그 이제 손바닥에 자신에 대해서 뭐 진로 같은 거를 쓰는데 거기서 나에 대한 진로를 한 번 더 확인을 해보고 친구들은 또 어떤 관심사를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어서 그게 가장 인상이 깊었던 것 같습니다.
뭐 어느 그 나의 나의 그 했던 거 그에 대한 질문. 청소년기에는 나도 모르게 약간 부족함을 느끼고 왜 이 과정이 필요한지 느끼잖아. 어른이 되고 싶다는 생각도 하고.
우선 이 프로젝트가 어, 시작점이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모든 것에 연구하는, 연구를 시도해보는 것도 처음 시작이고, 그 연구를 통해서 내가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다는 성장의 시작점도 될 수 있고, 그리고 나도 이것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용기의 시작점도 될 수 있고, 그래서 아이들이 이 기회를 통해서 다양한 경험을 갖고 진짜 새로운 모든 것을 시작해 볼 수 있는 어, 그런 시작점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.
경남 고등학자 프로젝트 화이팅!